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주말의 시작, 토요일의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 최근에 제 주변에 오미크론 확진자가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다가 며칠 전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감기인 줄 알고 약을 먹었는데 이 낫지를 않더라고요. 혹시나 싶어서 자가검사 키트를 했더니 혹시나가 역시나라고 두 줄이 떴습니다. 이 자가검사 키트가 정확하지 않다는 말을 들어서 이 세 번을 했는데 모두 세 번 다 두 줄이 뜨더라고요. 이외 선별진료소에 방문하여서 받은 신속 항원 검사도 양성이 떴으며 이후에 피씨알 검사를 받은 후 다음날 최종적으로 양성 판정이 떴는데요. 오미크론의 양성이 뜬 이후에 몸 아픈 것도 고생을 했지만 이 냄새가 안 나면서 맛이 구별이 안 되는 것이 참 신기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몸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 코인의 상승도 몸 건강이 뒷받침이 되어야 의미가 있는 것이겠죠. 즐거운 토요일의 아침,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높게 상승을 하다가 조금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의 상황 속에서 대표적인 비트코인의 비관론자이죠. 피터 시프가 가만히 있을 수 없겠는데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 대하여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피터 시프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오르면 오르는 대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대표적인 인물이죠. 과연 오늘은 어떠한 언급을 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 시프, 비트코인 dead cat bounce 곧 끝난다, 금값 오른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비트코인의 회의론자이자 유로퍼시픽 캐피털 씨이오 피터 시프의 경우는 트위터를 통해 비트코인 dead cat bounce는 곧 끝난다면서 원유는 백육 달러 수준으로 급등했으며 백사십 달러에 이를 수 있다. 금 또한 천구백오십 달러로 상승을 했으며 이천 달러를 넘어 사상 최고가에 접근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지난 일월 이십이일 비트코인이 삼만 오천 달러까지 하락을 하자 이 피터 시프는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선 아래로 떨어지면 일만 달러까지 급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한 바 있었는데요. 참 개인적으로 피터 시프도 좀 <laughs> 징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트윗을 올릴 때면 엄청난 비난의 댓글이 달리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을 오히려 즐기고 있는 것일까요? 하락하면 하락하는 대로, 상승하면 상승하는 대로 비난을 하고 있는데 참 어떤 의미로는 대단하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러한 피터 시프의 소식과 더불어서 오늘은 소폭 하락을 하였지만 최근 며칠간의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세는 많은 투자자분들을 놀라게 할 만한 퍼포먼스임에는 부정할 분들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왔었는데요. 일각에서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사태로 인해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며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면을 보았기 때문에 라는 의견들이 지배적이었던 것이 사실이었죠. 실제로 이 영향을 무시할 수는 없을 것인데, 하지만 오히려 이러한 이유들보다 다른 이유로 상승을 했던 것이라는 새로운 주장이 나왔습니다. 정확히 어떠한 내용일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상승은 러시아인 매집보다는 기대 심리 때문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경제티비가 블룸버그를 인용하면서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러시아인의 비트코인 수요가 증가하긴 했지만 비트코인 급등세를 일으킬 정도는 아니다면서 오히려 해당 소식으로 비트코인이 상승할 것이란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작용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고 있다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러시아의 가상화폐 수요와는 별개라는 분석이라고 합니다. 이를 두고 매들린 케네디 체이널리시스의 분석가는 러시아가 현재 전체 가상화폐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거래량은 극히 일부에 해당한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러시아 가상화폐 거래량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을 때와 비교해도 상당히 낮은 수준이다 진단을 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분석에 대해서는 쉽사리 수긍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 나왔던 소식들뿐만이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과 이제 암호화폐들의 이동량을 본다면 암호화폐 시장의 횟수로 오 년간 있으면서 절대로 볼 수 없었던 양의 이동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영향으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의 영향은 이제 부정할 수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월가의 유명 투자은행이죠. 제이피 모건의 경우는 최근 들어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언급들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이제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매파적인 연준의 스탠스로 인해 막대한 손실에 직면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였었는데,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 생각이 바뀐 것일까요? 얼마 전 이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의 법정화폐이죠. 이 루블화의 가치가 하락을 넘어 폭락을 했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에 러시아의 국민들은 은행에서 현금을 계속해서 찾으면서 뱅크런 사태까지 벌어지는 등 러시아 경제의 악순환이 돌고 있는데요. 이러한 러시아 경제의 상황이 암호화폐 시장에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이피 모건 측이 정확히 어떠한 언급을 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피 모건 암호화폐 및 스테이블 코인의 긍정적인 전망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인 인사이더에 따르면 미국 투자은행 제이피 모건이 러시아 루블화 가치가 급락하며 러시아 시민들이 재산을 보유할 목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전망은 매우 긍정적이라고 진단을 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 제이피 모건은 최근 암호화폐 시장 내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 점유율이 십 퍼센트까지 상승했다. 일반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은 암호화폐를 구매하는 데 사용되고 이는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상승세를 견인할 수 있다. 또 국제사회가 러시아에 가하고 있는 금융 제재의 강화는 러시아 현지인들의 구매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일부 러시아인들은 이제 루블화 및 현지 금융 시스템 붕괴에 대응하기 위해 암호화폐로 재산을 옮기고 있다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사태가 암호화폐 시장의 반사 이익이 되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데요. 어제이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이 차 협상이 종료가 되며 민간인들의 대피로를 공동 마련하는 데 합의가 되고 있습니다. 이 회담으로 인해서 휴전까지 생각을 했던 분들이라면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 끝날 듯 끝나지 않는 양국 간의 전쟁 양상이 일주일을 넘어가면서 안타까운 피해 상황들이 가중이 되고 있죠. 하루라도 빨리 전쟁이 마무리가 되어서 더 이상은 무고한 생명들이 희생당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 엑스알피에 관한 소식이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현재 리플사의 경우는 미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와중에도 다양한 사업 확장 사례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리플사의 씨이오이죠. 브래드 갈링하우스에게 이제 듣던 중 반가운 이야기가 나왔는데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곧 판결날 전망이라고 합니다. 정확히 이게 어떠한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씨이오 법원 에스이씨 소송 관련 곧 판결할 전망이다. 헤드라인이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유투데이에 따르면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의 경우는 최근 폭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미국 에스이씨와의 진행 중인 소송과 관련해 법원이 여러 모션에 대해 판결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여기서 모션이라는 것은 법원에 어떤 사안을 신청인에게 유리하도록 결정해 줄 것을 요청하는 절차로 모션이 받아들여지면 법원은 명령을 내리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 판결처럼 구속력이 있지만 판결이라고 하지 않고 명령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리플이 공정고지 방어에 대한 에스이씨의 모션이라고 하는데 리플 측은 엑스알피가 증권이며 XRP 판매가 불법 증권 판매라는 것을 에스이씨가 제대로 고지하지 않았다는 방어 논리를 취해오고 있는 중이죠. 올 초에도 이제 리플과 미 에스이씨 간의 소송이 사월까지는 마무리될 것이라는 예상이 나왔었는데요. 여기에 이러한 빵형의 언급까지 나오니 정말 마무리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기대감을 감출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과거부터 XRP 투자자 분들에게는 기회 비용이라는 생각이 이제 머릿속을 맴돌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다들 상승하는 이천이십일 년 작년 불장 당시에도 우리 애증의 코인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제대로 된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였죠. 물론 삼백 원대에 머물던 엑스알피가 한때 이천 원을 넘기기도 했으니 뭐 몇 배가 올랐다고 할 수 있겠지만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의 상승을 기대했던 이들은, 투자자분들은 아마도 십 달러는 충분히 넘기리라 기대하셨을 것 같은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다시 이제 플레어 당시에 플레어 네트워크의 출범으로 기대감이 고조되던 때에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이죠. 에스이씨가 아주 보기 좋게 소송을 걸어왔습니다. 리플이 미등록 증권을 팔았다며 엑스알피가 증권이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데, 하지만 작년과 현재 진행 중인 소송을 보고 있노라면 결국 에스이씨의 목적은 엑스알피의 발목을 잡는 것이 아니었나 싶은 합리적인 의심이 들게 됩니다. 실제로 작년인가 이제 무엇인가 결론이 날 것이라 생각한 투자자분들은 많은 실망을 하셨을 것입니다. 길어봐야 이제 일 년 안에 끝날 것이라는 예상이 되었지만 장기화될 것만 같은 두려움이 조금씩 퍼지고 있었는데요. 만약에 이 소송이 합의에 이르렀다면 조금 더 빨리 끝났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리플사의 씨이오이죠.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경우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는데요. 현재 리플사는 암호화폐 전체를 대변해 싸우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 빵형이 뭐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것인지 알 수 없지는 않습니다. 뭐 되도 않게 이제 합의를 한다면 똑같은 문제로 다시 한번 발목이 잡힐 수 있기 때문에 라는 것은 알 수 있지만 XRP 투자자 입장에서 본다면 일단 빨리 합의에 이르러서 어떻게든 가격을 더 강하게 견인해 주기를 바라는 투자자들의 수도 적지 않은 상태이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한편으로는 원망스러운 투자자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리플사의 경우는 작년이죠. 이제 매년 개최하는 연례 행사인 스웰 컨퍼런스를 통해서 자체 거래소를 만들고 XRP 레저 기반의 다양한 생태계를 육성하겠다라는 청사진을 발표하였었습니다. 실제로 XRP 레저 기반의 몇 가지 아웃풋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예 결제를 할 수 있게 해주는 디앱도 나온 상태이죠. 다만 가장 근본이 되는 리플사의 핵심 기술에는 해외 송금에 있습니다. 리플사는 기본적으로 이 프로젝트의 핵심에 본인들이 있다고 주장을 하는 중인데요.
리플은 엑스알피를 통해 해외 송금이 오 초 이내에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실제로 엑스알피를 송금해본 투자자분들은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빠르게 진행이 되는지를 말이죠. 이것은 국내 한정이 아닌 국제 송금에서 또한 순식간에 전송이 가능한데, 이런 것은 머니그램의 예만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에스이씨의 소송 전에 리플의 주요 결제 솔루션인 오디엘을 통한 국제 송금 면에서 상당한 이점을 본 이후에 소송이 제기되자 혹시나 본인들에게 불똥이 튀지는 않을까 바로 리플사를 손절하였지만, 이미 암호화폐를 통한 솔루션의 이점을 맛보았기 때문에 엑스알피의 형제 코인이라고 불리우는 스텔라 루멘과 파트너십을 다시 맺은 것을 본다면 기존 전통금융과 비교하였을 때 이점이 얼마나 있었는가를 짐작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이러한 리플의 솔루션에 달러 등 기존의 화폐를 전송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추어진다면 수수료와 속도, 보안 모두를 잡을 수 있게 될 텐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해외 송금에 엑스알피가 쓰이기 위해서는 오디엘 솔루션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은행 간 송금을 할 때는 이제 그 내부에서는 오디엘을 통해 엑스알피가 오갈 수 있게 되는 것인데, 리플의 지난 삼 분기 보고서를 보게 되면 현재 에스이씨와의 소송에도 불구하고 오디엘을 통한 수익이 급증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실제로 이용이 되고 있으며 이미 수익을 내고 있는 기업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뜬구름 잡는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뜻인데요. 수익을 내고 있고 계속해서 글로벌 은행과의 협업을 늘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리플처럼 기존의 금융권과 적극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블록체인 기업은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참 애증과 계륵이 모두 섞인 코인 XRP, 현재 에스이씨와의 이제 소송으로 가격에 눌림이 있는 상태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사업 확장을 지속적으로 잘하고 있죠. 이 소송만 아니었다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분과 비교를 해보았을 때 십 달러 이상은 충분히 돌파 가능했다고 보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이는 개인적으로도 동의하는 바인데요. 가격이 전고점 근처에도 가지 않았음에도 메이저 탑 텐 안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참 놀라운 일인데, 그렇게 가격적인 측면에서 욕을 먹고 있음에도 핵심 기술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욕할 수가 없으며 커뮤니티가 탄탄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겠죠. 많은 투자자들에게 피눈물을 흘리게 해준 코인 엑스알피인 만큼 이제 소송이 마무리되게 될 때 그 어떠한 코인보다 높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현재 제가 진행 중인 디파이 이 점 영 프로젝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Kronos DAO인데요.
여러분들께 디파이 이 점 영이라는 것을 알려드리며 최초 시작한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이니까 이제 그때로부터 약 두 달 정도가 지난 시점입니다. 과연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보시는 화면이 Kronos DAO 홈페이지입니다. 지금 이율을 보게 되면은 약 사십구만 구천 퍼센트로 오히려 지난주, 지지난주보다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확실히 약 오십만 퍼센트라면 매력적인 퍼센트임에는 틀림이 없는 상태이죠. 밑에 이제 Your Staked Balance를 보게 되면 최초 staking 당시 영 점 일일 개였던 것을 감안할 때 무려 두 달 만에 세 배가 넘게 개수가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크로노스 다오의 이자는 여덟 시간마다 지급이 되며 복리로 늘어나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더욱 빠르게 개수가 늘어나게 되는 상태이죠. 메뉴에 이제 Hourglass라는 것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Hourglass를 화면을 보게 되면 크로노 토큰의 가격이 나와 있는데요. 이제 제가 최초 매수할 때 가격이 육백사십 달러였기 때문에 그와 비교한다면 반의 반토막이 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밑에 커런트 웰스를 보게 되면 라는 것을 보게 되면 이제 오십일 점 삼오 달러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크로노 토큰의 가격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크로노 토큰 자체의 가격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지만 엄청난 이율로 인해서 최초 토큰의 매수가인 칠십일 달러였다는 것을 감안하면 크게 하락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디파이 이 점 영의 매력인 것이죠. 현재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장기 투자와 가치 투자의 철학을 베이스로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를 진행함에 있어서 그간 홀딩만 진행을 해왔다면 이제는 암호화폐 시장에 나와 있는 다양한 금융 상품들을 연구하며 실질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도움이 된다고 판단이 되는 것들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밑에 이제 크로노스 다오에 관한 링크와 docs를 남겨두었습니다. 직접 들어가 보셔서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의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 공부가 되시리라 생각이 드네요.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욕지수입니다. 지난 며칠 전 대비해서는 하락하는 시장의 모습 때문일까요? 전날 대비 육 포인트 하락한 삼십삼 포인트를 기록하며 공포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소폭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에 이제 크게 흔들리실 만한 투자자분들은 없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며 오만 달러, 뭐 육만 달러 전고점 돌파를 이제 쭉쭉 했으면 좋겠지만 마음처럼 안 되는 것이 인생과 투자라고 하죠. 지금의 가격이 만족할 만한 가격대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이 시장을 매도해야 할 이유보다 매수해야 할 이유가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초기 시장이라는 증거들은 넘쳐나고 있으며 실질적인 자금들의 유입도 잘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 상승할 것만 같을 때 이제 그 금리 인상 때문에 하락을 하면서 조금 회복할 것 같을 때 새로운 질병이 나타나 하락을 하고 조금 또 회복을 할 때 이제 예상도 하지 못한 전쟁 리스크가 터져 하락하며 답답한 시간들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이러한 외부적인 요인, 매크로적인 요인들을 제외하고 암호화폐 시장을 본다면 제 갈 길 잘 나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매크로적인 요인으로 시장이 하락할 때가 더욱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바겐세일의 기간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이 아닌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하시길 바라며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내일 아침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